자, 다양한 현직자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는 직무톡. 오늘은 어디죠?
오늘 교보생명입니다.
저희가 교보생명 저번에도 한번 했었죠?
네.
직무톡으로.
전에는 개발자 직무, 네.
아, 그때 반응 진짜 안 좋았어.
뭐 조회수도 무난무난했지만 댓글이 안 달리더라고요.
아, 댓글이 왜냐면은 이 인문계 취준생들이 왜 우리 직무를 안 해주냐.
어, 어, 음,
그래서 오늘 어렵게 모셨죠. 문과 위주의 직무 현직자들이 오셨고, 이게 AI 활용 이거는 자, 아무튼 그래도 교보생명에서 지금 가장 핫한 직무 네 분을 모셨습니다.
네, 음, 네, 네.
본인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안녕하세요. AI 활용팀에서 클라우드 기반 모바일 앱 구축을 담당하고 있는 김지호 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제 막 신입사원을 벗어난 2년차 상품 IT팀 김선호입니다.
국내대체투자사업팀에서 부동산 금융 운영 지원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4년차 사원 이지수입니다.
마케팅 역량 강화팀 현장 영업 교육 지원 담당을 맡고 있는 7년차 진수민 대리라고 합니다.
교보생명 잘 모르시는 분들 있으니까 한번 소개.
저희 교보생명은 총 자산이 125조가 넘는 대형 생명보험사입니다.
음,
보험회사의 재무 건전성을 나타내는 RBC 비율, 그리고 자기자본 이익률 등이 업계 최고 수준일 뿐만 아니라 세계 3대 신용평가사인 무디스와 피치사로부터 각각 6년 연속 A1, 8년 연속 A 플러스를 획득하는 굉장히 탄탄하고 재무 구조가 튼튼한 정말 좋은 회사입니다.
음. 네.
네.
끝난 거 아니었어요?
<laughs>
각자가 본인이 하고 계신 직무에 대해서 좀 간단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AI 활용팀은 digital transformation을 위한 다양한 AI 기술을 교보생명 시스템에 접목시키고 있는데요. 현재 로봇 투자 전문가 RA, 맞춤형 금융 데이터인 금융마이데이터, 사고보험금 자동 인식 OCR, 홈페이지 모바일 클라우드 기반 구축, 반복 업무를 자동화시키는 RPA, 챗봇과 음성 봇을 통해서 AI 신기술을 새롭게 연구하고 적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홈페이지 모바일을 클라우드로 올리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해약환급금이 제대로 산출이 되는지 저희 입장에서 이제 검증을 하고 산출되도록 프로그램을 수정을 해야 돼요. 그런 관련 업무를 제가 하고 있습니다.
주식, 채권과 같은 전통 자산을 제외한 국내 대체 자산들을 모두 다 투자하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부동산 금융 파트에서 기존에 투자했던 건 자산 관리부터 해서 신규 투자 지원 업무까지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마케팅 역량 강화팀.
네, 저희 마케팅 역량 강화팀의 직무를 먼저 설명해드리면 시장 흐름을 재빠르게 캐치해서 FP님의 생애 설계, 그리고 FPship, 상품 판매 역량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개발을 하고 그분들의 마케팅 역량을 업계 최상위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FP 분들의 교육을 위한 어떤 자료나 뭐 이런 것들을 만드는 직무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음,
아, 네, 맞습니다.
어,
말투가 좀 약판한 <laughs> 느낌이 좀 났고, 그렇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직무 얘기를 좀 들어봤어요.
어, 어. 네.
이런 직무를 수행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량이 뭐가 있을까?
음, 음,
이런 게 궁금해졌어요.
그쵸.
그 마케팅 직군으로 이렇게 취업 준비생분들께서 준비를 하신다면 원만한 대인관계, 사람과의 그런 소통 능력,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이렇게 직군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FP님들을 1대1로 이렇게 상대를 할 수도 있고 또 고객이랑도 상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인간관계 경험, 그런 단체 활동, 조직 활동 이런 경험을 많이 어필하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직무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드는 부분은 아무래도 꼼꼼함? 수를 다루는 업무이기 때문에 저도 뭐 며칠 전만 해도 900억인가 그거를 인출을 했는데 공 하나 붙으면 9천억이 되고 공 하나 더 붙으면 9조가 되잖아요. 관리부서에서는 또 이자나 이런 걸 수납을 할 텐데 그런 원 단위까지도 하나하나 꼼꼼하게 볼 수 있는, 신규 투자를 할 때는 나중에 어떤 일이 생길지를 생각을 해서 계약서 조항에 반영을 해야 되고 그런 업무들이 있다 보니까 꼼꼼하게 분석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진짜 돈이 오가는 직무다 보니까 특히 금융업이라는 것 자체가 꼼꼼함.
음, 그러니까요.
다음,
음.
고객이 방문을 했을 때, 저 지금 해약하면 해약환급금 얼마 받을 수 있어요? 아니면 20년 납했을 때 20년 뒤에 얼마 받을 수 있어요? 이런 금액을 보통 종종 물어보시는데 이 금액이 맞게 산출이 되는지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되고 보험 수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보험계리사 시험을 조금이라도 준비하면은 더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AI 활용팀은 새로운 걸 시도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 분이 가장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커뮤니케이션 스킬 또한 가지고 계시면 저희 AI 활용팀에서는 정말 원하는 인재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뭐 꼼꼼함, 뭐 커뮤니케이션 능력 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러한 능력들을 어떻게 배양을 해서 합격을 하셨는지, 그리고 스펙은 어떻게 되시는지 네, 한번.
저는 대학교를 나왔고 그런 문과생을 위한 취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도 사실은 이과가 아닌 출신이라서 컴퓨터공학을 복수 전공을 했어요.
어, 어,
코딩 테스트에 통과하시면 그 다음에 면접이에요. 제가 취업했을 때 질문이 이거였어요. 빅데이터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몇 가지만 말해봐라. 이렇게 좀 뭉뚱그려서 되게 큰 개념에 대해서 물어보실 거예요, 아마도.
평소에도 계속 이런 뭐 기사나 이런 트렌드를 접할 필요가 있고 기본적으로는 코딩 테스트를 통과할 뭐 활용 능력들을 또 함양할 필요가 있고 말씀 주셨어요.
음, 그쵸. 음, 그쵸. 그래요.
코딩 테스트라고 겁먹으시면 안 되는 게 대학에서 뭐 숙제 과제 정도 하고 코딩을 못하지 않은 학생이라면 어느 정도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험계리사 시험은 다들 1차까지라도 일단 경험은 거의 100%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턴 경험이 어느 정도 있고, 근데 인턴 경험이 없더라도 대학 시절에 뭐 스타트업 경험이 있다던가 강점이 될 수 있는 경험이 있으면 꼭 인턴 경험이 있어야 되는 것 같진 않아요. 아무래도 보험계리사 쪽 자격증 경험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학교와 전공이 어떻게 될까요?
저는 대 수학과 출신입니다.
수학과.
문과생이어도 이제 계리대학원을 나오신 분들이 꽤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들어오시는 분들도 많았어요.
와, 석사 출신.
네네.
와.
이제 또 학교에 부동산 학과도 있고 복수 전공을 하게 됐는데 인턴을 저는 또 감정평가 법인이랑 또 그 부동산 컨설팅 회사에서 했어서 조금 특이한 이력이 아니었나. 거의 자산운용 쪽은 이공계 출신들이 거의 없다고 알고 있어서 네네네.
이 커리어 테크를 잘 탔네.
그러게요.
저희 마케팅 직군은 그런 전공 이런 부분은 크게 연관은 없는 것 같아요. 자격증이 있어요. AFPK 그리고 CFP 금융 3종 세트 준비하시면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회사 내에서 문과 비중이 가장 높은 직무라고 보면 될까요?
정말 그렇습니다. 네, 가장 80에서 90%.
어느 정도예요, 퍼센티지가?
영업 본부에 속해 있다 보니까 확실히 문과들이 조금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직무인 것 같고요.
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직무 장단점을 들어볼 텐데요. 우리 회사의 이 직무는 이래서 좋다 하시는 게 있다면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케팅 직군에서 이제 일을 하게 되시면 보람이 굉장히 큰 게 같이 코칭을 해가지고 동반 활동을 가가지고 고객을 직접 상대하면서 계약을 체결시키는데 도와드리면서 되게 뿌듯해요. 조직을 좀 성공을 좀 시키고 싶다라고 하는 그 전반적인 그런 기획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또 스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마케팅 직무야말로 보험인의 좀 약간 꽃 같은 조직. <laughs> 네.
대체 투자다 보니까 특히 교보생명의 장점이라고 하면 운용 자산 규모가 크기 때문에 대체 투자를 할 수 있는 그 소위 말해 총알이라고 하는데 큰 자산을 되게 자부심 있게 투자를 해보고 또 거기에서 겪는 그런 경험들도 있고.
제가 생각하는 장점은 아무래도 간단한 상품부터 복잡한 상품까지 굉장히 다양한 상품을 다뤄볼 수 있는 점인 것 같습니다. 그거를 다 경험을 해보면 사실 보험사 상품 직군에 종사하는 사람으로서는 굉장히 좋은 커리어가 될 수 있거든요.
AI 활용팀은 사실 개발뿐만이 아니라 저같이 직급이 낮은 사원도 프로젝트를 직접 리딩을 해요. 진짜 리더의 역량을 갖출 수 있는 곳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제 본인들의 직무 얘기까지 다 해봤는데 이런 직무들을 왜 꼭 교보생명에서 해야 되는지.
마케팅 직군의 영업관리 쪽에 지원을 하게 되시면 고위 영업관리자를 꿈꾸신다면 FP님의 그런 하나하나를 다 챙길 수 있고 그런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은 교보생명이 정말 유일하지 않을까.
정계리사가 되어야만 이제 수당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 회사는 이제 계리사 시험만 합격만 하면 이제 다음 달부터 바로 계리사 수당이 나와요. 이 부분이 좀 쏠쏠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개발 지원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보험계리사 같은 경우 지원을 하면 시험 2, 3주 전부터 이제 연수원에 들어가서 공부에 매진할 수 있게끔 이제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거든요.
연차 안 쓰고?
네, 그냥 공부만 이제 하는 거예요.
와, 괜찮네.
다른 시험도 이제 1,000만 원 한도로 지원을 받을 수 있어서 이 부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장점들 좋았어요.
네.
AI 활용팀 기대해 보겠습니다.
돈을 많이 줘서 이 회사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대리님 되게 많이 <laughs> 받으시지 않아요?
앞자리 공개 가능할까요?
지점장 할 때는 1이었는데 지금은 예.
1이 억이네.
천일 수도 있어.
아, 천이야.
그리고 일단 다른 회사에 있는 복지 교보생명에 다 있습니다. 사택이라든지 복지카드라든지 할인이라든지 이런 거 교보생명에 다 있고요. 칼출 칼퇴 가능. 저는 야근을 언제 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6시 되면은 제가 그냥 제일 먼저 일어나서 집에 가요.
오.
그럼
그냥 본인이 막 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럼 아니 연봉 얘기도 잠깐 하셨는데 선호님
음.
네.
이제 딱 작년부터 1년 근무하셨는데 연봉이 그럼 저희가 어느 정도 생각하면 될까요?
네네네.
신입사원들, 일반 신입사원들.
지점 영업관리직이랑 또 본사직이랑 조금 다를 수 있긴 한데 4에서 5인 것 같습니다.
그쵸.
완전 수습기간 포함해서.
저 2년차 아니고 그냥 같은 사원급에서 꽉 찬 사원일 때 앞자리만 공개하면 6.
네네.
어, 진짜요?
알겠습니다. <laughs> 자, 흥미진진하다.
네. <laughs> 음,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 지금 교보생명에 들어가고 싶어하는 지원자들이 이 영상을 엄청 보고 있어요. 이 친구들에게 한마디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쵸.
일단 저희 영업관리 쪽에 들어오시면 저희는 뭐 능력이라든지 전문 지식 이런 것들이 더 중요한 게 아니라 휴먼 비즈니스를 더 어떻게 보면 더 높게 쳐주기 때문에 뭐 자격증이 없다 아니면 토익 점수가 낮다 그런 건 전혀 저는 고려 대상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요. 과감히 지원하셔가지고 꼭 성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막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 입장에서는 본인의 역량을 객관적으로 측정하기가 쉽지 않아요. 내가 금융회사에 가서 잘할 수 있을까? 내가 그만한 역량이 될까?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회사가 숨어있는 여러분의 잠재력을 먼저 찾고 여러분을 채용할 거니까 그냥 문을 많이 두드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그 교보생명 다양한 현직자들과 만나서 얘기를 나눠봤어요.
음, 네. 음, 네.
채용 있다 그러죠?
공고가 뜨는데 이제 곧이라고 합니다. 4월 중으로 공고가 뜬다고 하고.
많이 지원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 직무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안녕.